입에 먹을 만한 게 자꾸 떴지. <laughs> 꼭 끄무지고 해야 돼. 꼭 넘어져.
딴다.
근데 안 먹을 거야? 오늘 얼굴 다 바르네. 오늘 얼굴 안 먹을 거야?
족발 뭐? 족발 뭐?
이제 할머니 먹을까? 니 먹을 거야? <laughs>
맛있어? 잘 먹는다.
빼다고 떠는 게 맛있는가 봐, 우리 아린이는.
최고해줘, 최고.
어, 할머니 여기 있잖아. 알았어. 내가 이거 먹을게.
아니, 그럼 다음에 여기 있잖아.
<laughs> 어?
할매, 나는 난 갔어.
어, 알았어.
딴 것도.
알았어. 꼭 끄무져.
그건 누구 거야?
얼굴 다 묻었어.
그건 누구 거야?
아닌가.
아니까?
<laughs>
족발 해봐라. 족발.
아, 잘도 뜯네.
응.
족발. 그 이름 뭐고? 족발.
이에 끼었다. 양주 치과 해. 치과 해. 양주 다 먹고 코 잘 때 치과 하는 거야.